여기서는 마스크를 쓰고 있다가 예, 나가서 벗으려고 그러고.
네.
동영상인가요?
네, 맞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 슈만의 트로이메라이라는 곡을 연습하고 있습니다.
음.
MBTI E의 스네어 드럼 솔로 연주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원래 성격이 외향적이신가요?
네, MBTI도 ENFP더라고요.
오, 아, 성함.
네, 여기서 스네어 연주하게 된 배준용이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공연에서 어떤 역할을 담당하고 계신가요?
저는 F의 국악 크로스오버의 대금 연주를 맡고 있는 ENFP의 김소희입니다.
어,
아, 불러드릴까요?
아쉬움은 이따 공연을.
네.
감사합니다.
네, 그죠. 아, 진짜. 아, 되게 되게 민망해. 아, 되게 발가벗겨진 모습인데. 네, 알겠습니다.
성악하시는 분들 하는 거?
아, 그럼요. 이거는 성악하는 사람뿐만 아니고 모든 노래하는 사람들은 이제 보통 대기실에서도 다 같이 모여있고 이러면 목 풀 데가 없잖아요.
네. 네.
이거 목이 잠겨 안 되니까 제가 화장실 다녀도 되겠냐고 이러면서 다녀오면서 여기서 이게 다 목 푸는 거죠.
음.
그렇습니다.
알려드리는 안녕하세요 음악가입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김혜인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물어도 꽃은 지지 않네. 잘가 하노라.